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고 또 시장에 참여하겠다 보면 여러분 내일 또 현충일입니다. 내일 하루 또 쉬어갈 텐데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피엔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피엔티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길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는 가운데 드디어 고점을 찍었습니다. 최근에 급등하는 패턴들을 보게 되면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횡보하는 장세여서, 그쵸? 저점을 찍고 바로 올라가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어김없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도 찍었고요. 전일 대비 7.78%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도 했고요. 또 시간 외에서 좀 상승하면서 지금 75,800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피엔티 주가가 계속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이유, 그리고 특히 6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나와주고 있는 이유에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특히 오르고 있는 이 구간에 대해서 질문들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과연 관건은 내일 하루 쉬고 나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사실 이 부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올라간다는 결론입니다, 여러분. 지금 수주 잔고 여러분 이미 1조 5천억입니다. 그래서 향후 2026년도에는 매출 2조를 지금 목표로 삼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 피엔티는 2차전지 관련주로 지금 분류되고 있는데 올해 장비 매출이 1조 엄청난 겁니다. 이제 2년 뒤에 어떤 이슈가 있길래 2조 목표로 삼았느냐라는 거죠. 바로 새로 추진 중에 있는 리튬 인산철 LFP 이 사업까지도 합쳐지다 보면 연매출 2조도 가능할 것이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LFP 양극재는요, 내년도 1분기 시생산한 이후에 2분기에는 본격적으로 양산할 거기 때문에요. 이제 앞으로 LFP 배터리 공장이요, 내년 상반기에 완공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이 종목이요, 주로 디스플레이 소재용, 이 필름, 또 전자 전기와 또 소형, 에너지 저장 장치의 중대형 할 것 없이 주로 2차전지와 관련된 분리막, 음극, 양극, 이 소재 여러 가지 장비를 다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이슈 속에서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외인도 순매수로 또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장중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겁니다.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당연히 배터리 단가도 싸질 거고, 얼마나 싸질까요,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굳이 LFP를 쓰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NCM에 나트륨 코발트 망간 건식이 적용되게 되면 오히려 LFP보다 더 싸질 수 있고요. 지금 왜 게임 체인저인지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조만간에 또 전기차 관련해서 이제 피엔티 이슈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 또 테슬라 제2 공장까지도 준공되면 그때 정말 다시 한번 테슬라가 합병할 수도 있습니다. 피엔티와 함께. 과연 그렇다면 이렇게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피엔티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가지 이슈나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나는 이 종목 여전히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제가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 흐름 가운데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피엔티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PNT에 PN이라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빠르게 갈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PNT가 6월 1주차 주식에 있어서 LCD 장비 부분 트렌드 지수 상위권, 한마디로 상위권 1위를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지금 수주 잔고가 이미 1조를 넘어섰습니다. 1조 5천억. 이게 메인 기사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요. 그 얘기는 뭐다? 확실한 지금 매출도 그렇고 뭔가 성장 모멘텀도 그렇고 결국 미래가 보이면 이렇게 주가는 반응하는 겁니다. 향후 2026년도 매출 2조까지도 지금 바라볼 수가 있을 정도죠. 왜냐하면 자, 2025년 당장 내년에는 배터리 장비와 또 LFP 배터리, 그 2026년도에는 장비, 또 LFP 배터리와 양극 활물질 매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현재 지금 계획 중인 사업의 한 60% 정도 투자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제 에너지 저장장치 ESS, LF 배터리는요, 연간 0.2 기가와트시 양극재 연간 생산 능력 또한 한 6,000톤 정도 규모로 목표 삼고 있고, 이 공장이 이미 피엔티 본사가 구미에 있어요. 건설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1분기 연결 기준 매출도 한 2,044억, 영업이익도 380억, 전년 동기 대비 매출 비교해보니까 각각 96%와 그리고 얼마예요? 119% 증가세를 보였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자, 이런 이슈가 이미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 반영 안 되는 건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 당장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더군다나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여러분 예측하거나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여러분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패턴들 대부분 어떻게 된다? 계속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조금씩은 등락을 반복하긴 했지만 여러분 크게 틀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추세를 잡고 추세를 유지하면서 올라간다는 거, 세력과 함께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릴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충분히 소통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확실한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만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그러면 뭐예요? 요즘은 시장과는 관계없이 이렇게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주가가 더 크게 올라온 경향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피엔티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죠. 부담 없이 010-4984-1710으로 피엔티에 피엔이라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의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니까 여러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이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물 들어올 때 확실하게 노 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내일 하루 잘 쉬시고 올 한 해 정말 이 종목으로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 드릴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쭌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